어딘가 이상한 안내문.
저희는 요리에 정성을 가득 담고 있지만 2시간 이상 기다릴 정도의 대단한 맛은 아닙니다.
일단 기본적으로 2시간 이상 기다리면서까지 먹을 정도의 식당이라는 거잖아요. 그리고 더 레전드인 게 여기 위에 19팀이야.
현수막 광고 레전드 축하합니다. 김준호. 아무 이유 없음. 변기가 자주 막히니 소변 no, 대변 no, 휴지 no 부탁드립니다.
소변도 안 되고 대변도 안 되고 휴지도 안 되면은 변기가 왜 필요해요? <laughs> 망나뇽 출몰지. 이거 그땐가 보다. 포켓몬고 한창 유행했을 때 이 사람들이 이제 안 오던데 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예 이제 광고를 해놓은 거야.
경고, 절대 주차 금지. 여기는 주차장입니다.
<laughs> 야, 이거 만든 놈 누구냐 이거 도대체. 앞뒤가 하나도 안 맞네.
공지사항, 만일 휴지가 떨어지는 예기치 못한 사태가 발생할 경우 이 꽹가리를 쳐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남녀 화장실을 분리하지 못했습니다. 정 소리가 신경 쓰이는 분들은 리코더를 <laughs> 연주하세요.
리코더가 더 이상해. 아니 심지어 이거 누가 불었던 거면은 그 찝찝해가지고 불지도 못하겠네. 아우, 리코더랑 꽹가리 둘 다 하면은 레전드긴 하겠습니다.